네, 반갑습니다. 조용하고 쾌적한 입지에 탁 트인 전망을 바라볼 수 있고 주변 간섭이 없는 깔끔한 전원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약 이백 평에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지목은 대로 되어 있으며 이천십이 년에 신축을 한 한동의 건축물과 넓은 마당이 있는 깔끔한 전원주택입니다. 넓은 대지에 건령이 오래되지 않는 깔끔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도로 매물의 위치와 접근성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남 함양군 마천면 구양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인접하고 있는 곳에 천이십삼 번 지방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인접하고 있는 곳에 보시면 작은 마을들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들이 있고요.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매물은 나홀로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용하고 한적한 위치에 입지하고 있으며 주변 간섭이 없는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적도로 도로와의 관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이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대지 면적이 이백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는 지적도상 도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필지는 지적도상 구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이렇게 지적도상 도로와 구호가 이렇게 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고요. 오늘 매물은 대지 이백 평에 한 동의 건축물이 있는데요. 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주택 앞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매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고 있는 이 도로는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하는 진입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주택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도로와 마당이 이렇게 접하고 있고요. 넓은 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에는 돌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고요. 그리고 주택 앞쪽은 이렇게 정원수로 경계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에도 이렇게 정원수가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일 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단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택 앞쪽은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가리지 않는 전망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주택 뒤쪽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주택 전면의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주택 앞쪽은 테라스로 되어 있고요. 좌우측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가운데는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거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거실도 꽤 큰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우측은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거실 천정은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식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모습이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은 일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꽤 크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쪽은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작은 방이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이쪽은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은 외부로 나가는 문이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모습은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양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주택 뒤쪽의 발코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매물은 방 두 개, 주방 겸 거실, 화장실 한 개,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택 뒤쪽에는 발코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재지는 경남 함양군 마천면 구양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육백육십 제곱미터 약 이백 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 건축 면적은 백구 제곱미터로 약 삼십삼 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연면적은 구십 제곱미터로 약 이십칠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의 구성은 지상 일 층으로 되어 있고요. 이천십이 년에 신축을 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두 개, 주방 겸 거실, 화장실, 그리고 넓은 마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토지와 건물 전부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엘피지와 기름 보일러, 화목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 가능하고요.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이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토지와 건물 전부 등기가 되어 있고 대지가 넓어 활용성이 있으며 이천십이 년에 신축을 한 건물로 건령이 오래되지 않는 깔끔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가리지 않는 전망을 바라볼 수 있어 더 좋은 전원주택으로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하시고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남 함양군 마천면 구양리에 가리지 않는 전망을 바라볼 수 있고 조용한 주거 환경에 건령이 오래되지 않는 깔끔한 전원주택을 소개드렸습니다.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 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